앤드티비 강진 뉴스입니다.
강진군은 전국 최고 수준의 육아수당을 지급하며 출산율의 가파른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. 최근 강진읍에 거주하는 추창석 44, 김경희 45 씨 부부가 일곱째 아이를 출산하면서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이 부부는 강진의료원에서 3.8kg의 건강한 남아를 출산해 7남매 4남 3녀를 둔 다복한 가정을 이루게 되었습니다. 서현미 보건소장은 지난 17일 산모 김경희 씨를 만나 출산용품을 직접 전달하고 심각한 저출생 시대 일곱째 아이 출생은 지역의 경사이고 축복이라며 출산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아이들이 건강하게 잘 자라기를 바란다고 말하자 김경희 씨는 육아수당 지원 등 다양한 정책과 지원이 아이를 키우는데 큰 힘이 된다며 감사를 표했습니다. 강진군은 강진에 6개월 이상 주소를 둔 주민이 아이를 출산하면 7세까지 매월 60만 원씩 총 5,040만 원의 육아수당을 지역화폐로 지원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육아수당 정책은 큰 효과를 보이며 올해 1, 4분기 출생아 수가 전년 동기 대비 79.3% 증가한 52명을 기록했습니다. 육아수당 외에도 강진군은 산후조리비 지원, 다둥이 가정 육아용품 구입비 지원, 다자녀 가정 아이사랑 플러스 지원 등 다자녀 가정을 위한 다양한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노력들이 결실을 맺어 지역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. 앤드티비 뉴스를 마칩니다.